나마스테. 오늘은 다리 들어 올리는 동작 제이 단계입니다. 효과는 배 근육이 강화되고 수축력을 높여주며 장 기능에 도움을 주고 배변 활동을 좋게 하는 동작입니다. 먼저 준비 운동부터 하시겠습니다. 양 다리를 구부려서 무릎 모아서 상체 쪽으로 지그시 당겨 놓으시고 부드럽게 흔들어 주겠습니다. 자, 충분히 당겨 놓으시고 양팔 어깨 높이 허리 돌리겠습니다. 하나, 무릎 모아 돌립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하시고 배꼽에서 대각으로 무릎 펴서 가볍게 내립니다. 후. 이번에는 양손을 배 위에 올려놓으시고 팔꿈치 바닥입니다. 엄지 발가락을 탁탁 부딪히겠습니다. 그만하시고 손을 내려 편안하게 잠시 호흡 정리하시겠습니다. 기본 동작 제이 단계 하겠습니다. 이 단계 하기 전에 먼저 일 단계부터 하고 이 단계 하겠습니다. 양발을 모으시고 양손을 머리 뒤에 깍지를 끼시고 팔꿈치가 바닥에서 들리지 않도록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왼쪽 다리 뒤꿈치 밀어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 놓으시고 반대 다리를 허벅지 깊숙이 올립니다. 후 내쉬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펴놓은 다리를 들어줍니다. 이때 구부린 쪽 발로 허벅지를 지그시 밀어서 반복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힘을 빼시고, 자, 구부린 다리 무릎에 긴장 푸시고. 후.
반대쪽 하시겠습니다. 다시 발을 모으시고 펴놓은 다리 뒤꿈치 밀어 발끝 몸쪽으로 당겨 놓으시고 반대 다리 허벅지 깊숙이 올립니다. 후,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사십오 도 들어줍니다. 자, 이때 구부린 쪽 발로 허벅지를 지그시 밀어서 팔꿈치 들지 않습니다. 연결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힘 빼시고. 자, 다리 펴시고 손을 내려서 편안하게 발을 흔들어 긴장 풀어주시고 제이 단계 하겠습니다. 양손을 머리 뒤에 깍지 끼시고 양발 모으시고 팔꿈치는 바닥에, 왼발 뒤꿈치 밀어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 놓으시고 오른발을 허벅지 위에 올립니다. 후, 무릎 힘 빼시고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다리를 직각으로 들어주겠습니다. 이때 구부린 쪽 발로 허벅지를 지그시 밀어 반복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구부린 다리 펴서 무릎 긴장 푸시고 그만. 반대하겠습니다. 양발을 모으시고 반대쪽 허벅지 깊숙이 올립니다. 뒤꿈치 밀어 발끝 몸쪽으로 당겨 놓으시고 무릎에 힘 뺍니다. 후 내쉬고 숨을 들이마시고 다리를 직각으로 들어줍니다. 이때 예, 구부린 쪽 발로 허벅지를 지그시 밀어서 연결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자, 무릎 펴서 긴장 풀어주시고 손을 내려서 후.
호흡을 정리하시고 다시 한 번 더 반복해서 하겠습니다. 양손을 머리 뒤에 깍지 끼시고 양발 모으시고 팔꿈치는 바닥에, 왼발 뒤꿈치 밀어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 놓으시고 오른발을 허벅지 위에 올립니다. 후, 무릎 힘 빼시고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다리를 직각으로 들어주겠습니다. 이때 구부린 쪽 발로 허벅지를 지그시 밀어 반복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구부린 다리 펴서 무릎 긴장 푸시고 그만. 반대하겠습니다. 양발을 모으시고 반대쪽 허벅지 깊숙이 올립니다. 뒤꿈치 밀어 발끝 몸쪽으로 당겨 놓으시고 무릎에 힘 뺍니다. 후 내쉬고 숨을 들이마시고 다리를 직각으로 들어줍니다. 이때 예, 구부린 쪽 발로 허벅지를 지그시 밀어서 연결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자, 무릎 펴서 긴장 풀어주시고 손을 내려서 후, 호흡을 정리하시고 정리 동작 하겠습니다. 양다리를 깊이 구부려 놓으시고 손바닥이 바닥입니다. 한쪽 무릎씩 부드럽게 흔들어 주겠습니다. 가볍게 흔들어 줍니다. 그만하시고 두 무릎 모아서 상체 쪽으로 충분히 당겨서 부드럽게 흔들어 주겠습니다. 배꼽에서 대각으로 펴서 가볍게 턱. 그만하시고, 자, 양손을 배 위에 올려서 엄지 발가락을 탁탁 쳐주겠습니다. 그만하시고 손을 내려서 편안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